2023년 10월 예측, 작성자, 주셀리노 루즈. 예측은 예정이 아닙니다. 아구아스 데 린도이아, 2023년 9월 30일. 1. 파키스탄 북부에서의 공격으로 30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습니다. 2. 프랑스에서 시위가 전국으로 확산, 경제 문제 악화, 공격 가능성, 부동산 위기 및 물가 상승. 3. 포르투갈, 스페인, 이탈리아는 화재, 폭우, 홍수, 지진으로 인한 문제로 2023년 12월 말까지 악화될 가능성이 있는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4. 일본, 폭우, 폭풍우, 일부 지역의 홍수, 강진 및 태풍 코이누가 일본을 강타하고 경제 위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5. 브라질에서는 경제 위기가 많은 부문에 영향을 미치고 경제는 여전히 고통받고 있으며 10월부터 2023년 12월까지 시장의 주요 문제, 기업의 파산이 증가하고 징후가 확산되고 정치인 간의 다툼이 국가의 죽음과 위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이클론, 폭우, 홍수 남부, 상파울루, 미나스 제라이스, 에스피리토 산토, 바이아 및 여러 브라질주에서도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강한 폭염. 6. 이라크에서 공격으로 15명 이상의 무고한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7. 건강 문제가 있는 정치인. 현재의 정치 및 사법 시스템은 브라질 국민에게 많은 비용과 문제를 야기하고 높은 수준의 불신, 신뢰도 상실이 67% 증가할 것입니다. 브라질은 행정 문제와 브라질의 유리한 공공정책 및 프로젝트 부족으로 인해 40년 이상 뒤처질 수 있습니다. 8. 파라주와 아마조나스주에서 삼림벌채는 여전히 주요 문제이며 해당 지역 브라질의 금광에서 더 많은 사망, 박해, 침입 및 폭력 증가를 볼 수 있습니다. 9. 폭풍이 중국을 강타하고 태풍 코이누가 중국, 마카오, 홍콩 및 대만을 강타하여 폐쇄, 공항 문제, 상점, 학교 내부의 풍수해, 부동산 위기 및 기타 부문을 포함한 강력한 경제 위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10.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의 폭우, 홍수, 산사태. 스웨덴에서는 두 개의 뚜렷한 파벌로 나뉘는 내부 다툼에 연루된 RF라는 조직과 관련된 갈등으로 인해 사망자 수가 증가할 것입니다. 이것은 확산되는 경향이 있으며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유발합니다. 아마도 노르웨이, 덴마크로 퍼질 것입니다. 11. 불가리아, 그리스, 터키, 세르비아, 슬로바키아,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에서 폭우, 홍수를 일으켰습니다.
12. 집중호우, 강진이 페루를 강타하고 페루에서 사망할 수 있습니다. 13. 사이클론, 비, 강풍이 브라질 남부를 강타하고 상파울루, 리우데 자네이루, 에스피리투 산토 및 미나스 제라이스, 브라질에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14. 터키의 강진이 발생하여 산사태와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으며 폭우로 인해 파괴가 발생합니다. 15. 필리핀과 한국의 태풍과 강한 폭풍이 발생하여 홍수와 이재민이 발생함. 16. 독일 폭우와 파괴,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 있는 부동산 위기 등 경제위기, 실업에 직면, 올해 독일에서는 고온으로 인해 약 3,100명이 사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7. 아르헨티나는 새로운 대통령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현 하원 의원, 하비에르 헤라르도 밀레이, 아방세대 리베르타드 연합의 지도자. 2023년 9월에 더 큰 위험으로 시작하지만 아르헨티나 대통령 선거에서 집회 계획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에 따르면 아르헨티나 대통령 후보, 부정이 없다면 아르헨티나의 새로운 대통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를 전복하려는 큰 계획 외에도, 그러나 그는 생명에 큰 위험이 있으며 연설을 하거나 사람이 많은 곳에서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그가 직면해야 할 모든 위협을 피한다면 그는 직면해야 할 모든 위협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18. 폭우와 홍수가 볼리비아를 강타할 수 있으며 폭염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희생될 수 있습니다. 19. 강한 지진이 알래스카를 강타하여 공황을 일으킬 수 있으며 홍수와 산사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 폭풍우, 허리케인이 미국을 강타하여 큰 피해와 사망을 초래할 수 있으며 폭우, 홍수, 파괴를 유발하는 한편 더위로 인해 화재, 파괴, 경제 위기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21. 강진이 칠레를 강타하여 칠레에서 피해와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으며 폭염과 폭우로 인해 파괴, 산사태 및 홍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2. 칠레에서 폭염, 폭우, 홍수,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의 공격으로 최소 10명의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될 수 있습니다. 23. 인도의 비와 홍수, 일부 지역에서는 물 부족으로 인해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강한 지진과 비행기 추락. 24. 인도네시아에서 화산이 폭발하여 사람들이 집을 잃고 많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반면에 두 번의 강한 지진이 전국을 강타하여 홍수가 확산되고 산사태와 실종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25. 아이티에 강진이 발생하고 폭우가 쏟아져 사람들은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26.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우루과이의 비와 홍수가 발생하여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7. 터키에서 의회에 대한 공격으로 5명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28. 뉴질랜드와 호주의 대규모 홍수, 사이클론이 발생하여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으며 강진이 이들 국가 중 한 곳을 강타할 수 있습니다. 29. 런던과 프랑스에서 공격이 발생하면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으며 강풍이 이들 국가를 강타하고 경제 문제가 증가할 것입니다. 30. 러시아에서는 자살 공격 후 몇 가지 문제, 폭동, 강한 지진이 국가를 강타합니다. 31. 홍콩에서는 암호화폐 회사와 관련된 주요 스캔들과 중국이 관리하는 영토에서 여러 차례 체포되었습니다. 32. 독일에서 폭우, 이른 강설 및 문제로 인해 독일의 재난이 발생하고 부동산 위기가 닥쳤습니다. 33. 리우데자네이루의 산악 지역에서 폭우와 산사태 가능성, 그리고 중앙지역의 문제. 34. 이탈리아의 강진이 발생하여 피해가 발생할 수 있음, 일부 지역에 폭우가 내림. 35. 이스라엘에 대한 대규모 공격으로 이스라엘에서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음. 36. 대만의 진도 7, 0의 강진이 발생하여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으며 강풍과 폭풍을 동반한 강력한 태풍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37. 스위스와 오스트리아에서는 강풍과 폭풍으로 인해 홍수가 발생하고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38. 허리케인 세력을 동반한 강한 폭풍이 영국 남부, 네덜란드, 스페인과 포르투갈 일부를 강타하여 이들 국가에 피해를 입힐 것입니다. 39. 아이티의 폭풍은 홍수, 사망 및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40. 이집트에서는 테러 공격으로 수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될 수 있습니다. 41. 자메이카, 케이맨, 쿠바, 니카라과, 벨리즈의 일부가 강한 폭풍으로 파괴될 수 있다. 42. 말레이시아, 캄보디아와 베트남에서 폭우가 쏟아져 홍수와 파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43. 스페인 무르시아의 나이트클럽 단지에서 화재가 발생하여 2023년 10월 1일에 최소 14명이 사망할 것입니다. 44. 리우데 자네이루 서부 지역에서 루시냐 주 부통령 PSDRJ 이 납치될 것입니다. 그녀는 생일을 축하하는 장소에 있을 때 3명의 무장한 남자가 그 장소에 침입하여 국회의원이 있는 리우데 자네이루 주 입법부 얼러제이의 차를 탈취할 것입니다. 45. 폴란드 총선 2주 전인 2023년 10월 1일 바르샤바에서 거의 100만 명이 현 정부에 반대하는 시위를 벌일 예정입니다. 야당 지도자이자 전 총리인 도날드 투스크가 투표를 앞두고 유권자들을 동원하기 위해 시위를 소집할 예정입니다. 포퓰리즘 민족주의 정부인 법과정의당 파이즈.